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 백 년 전 이월 십구일 날 북청, 북주, 그, 저기, 함경도 쪽이죠. 그래서 거기 북청에 그, 뭐가 창궐됐을까요? 스페인 독감이 창궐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시기적으로 이월 달입니다. 이월 십구일 날. 자, 이 당시는 벌써 경성이나 이런 데는 다 이미 추그러들고, 또 지방의 대도시도 이제 수그러 들어가는데 뒤늦게 이제 시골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웨이브의 모양이요. 대도시, 그 다음에 중소도시, 더 시골 이렇게 전파가 됩니다. 근데 이때, 이때부터 이제 많이 창궐됐다. 이런 기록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이제 그 서울의 경성이나 뭐 이런 큰 대도시는 이제 점점 줄어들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시간이 흘러서 이월이 될수록, 그러니까 이제 함흥 이러다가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시골로 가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시골의 중소도시, 그 과정에서 이제 전남도 그렇고 이제 북청에서 창궐되더라. 이런 기사 내용입니다. 자, 기사 내용은요. 북청, 함경도 북청입니다. 함경남도. 그러니까 북청에 있는 유감, 유행성 감모, 새로 만든 단어라고 그랬죠. 예전에 이런 단어가 없었습니다. 근데 요 당시, 이 당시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유행성 감모, 그러니까 스페인 독감이 창궐되더라. 집집이, 그러니까 집집마다 이랬는데, 집집마다 모다, 모다는 모두, 모든 사람들이 신음소리가 들리더라. 집집마다 다 끙끙 앓느라고, 아파서 끙끙 앓느라고 신음소리가 들리더라. 뭐, 뭐 내용은 간단합니다만, 북청에서 유감, 그러니까 유행성 감모가 그 창궐되더라. 집집마다 모두 신음소리더라. 그 함경남도의 북청군의 읍내, 읍내는 이제 북청군에서도 제일 중심지겠죠. 북청군의 제라는 읍내라고 해서 제일 중심지입니다. 읍내에는 일월 이후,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 일월 이후에 악감이 간간히 유행되다. 자, 여기서 대표적인 거죠. 자, 이 당시 서울은 경성님이 십일월, 십이월에 와장창했다 일월에 이제 줄어가는 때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일월부터 조금씩 나타난다는 거야. 뒤늦게 전파가 된 거야. 이제 그랬다가 유행하다가 함흥은 어디냐? 여기, 아, 북청은 어디냐? 여기 함흥 위입니다. 그러니까 함흥도 전파됐습니다만 함흥은 더 큰 도시예요. 함흥보다는 더 작은 동네거든요, 여기가. 물론 여기도 이제 원산도 큰 동네고요. 원산, 함흥이 큰 동네인데 여기는 더 작은 이제 뒤늦게 나타난다는 얘기죠. 그 얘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차도 이렇게 지나가요, 사실. 근데 북청역이 있죠. 그러니까 대부분 전파 루트는 기차역을 중심으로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근일, 그러니까 이월에 와서는 눈이 자주 오고 일기가 그 일기가 혹한, 매우 추움을 따라서, 그러니까 눈이 많이 오면 추울 거 아니에요. 눈도 많이 오고 또 매우 바람도 불고 그러니까 이제 추웠나 봐요, 이 당시에. 그러니까 추웠기 때문에 남녀노소, 남녀노, 일단 남녀노유라고 그랬어요. 이래도 맞습니다. 노, 노인과 젊은이, 유아, 그러니까 남녀노소, 남녀노유를 불, 물론하고 말할 것도 없이 다 걸렸다. 자, 근데 하나 의문나는 게 있습니다. 예전에 서울에서, 경성에서 십이월 말에 눈이 오고선 확 줄었기, 줄기 시작해요. 그래서 눈이 왔기 때문에 스페인 독감에 걸린 사람이 많이 줄었다 라고 했는데, 여기 눈이 오니까 더 늘었다는 거예요. 말이 안 맞죠. 이런 거 봐서. 그러니까 아마도 당시에 서울에서는 그, 그 눈이 온 거하고 스페인 독감에 걸린 환자가 줄은 거하고는 우연의 일치로 아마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기도 그러면 눈이 왔으면 줄어야 되는데 오히려 더 늘거든요. 아니 이제 바람 부는 게 좀 달랐는지 더 추웠는지 어쨌든 좀 물음표는 붙습니다. 여기는 어쨌든 그 눈이 오고 추워서 더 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은 모조리 감기에 걸려, 남녀노소 다 모두 다, 다 감기에 걸려서 스페인 독감에 걸려서 집집마다 신음한다더라. 다 끙끙 앓는 소리가 다 들리더라. 그러니까 이미 다 전 도시에 다 퍼졌다. 이런 걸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이 당시에. 뭐 내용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그 지방 중소도시의 상황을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뭐 눈이 와장창 왔고, 그래서 이게 추웠나 봐요. 바람이 세. 그래서 사람은 없고 눈사람만 있어서. <laughs> 네, 뭐, 이제 사진 물론 요새 사진입니다만 어쨌든 이러지 않았을까. 자, 북청은 뒤늦게 대도시는 일월에 줄어들어갔는데 종식이 되는데 이때는 오히려 일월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더라. 지방 중소도시기 때문에. 그리고 눈이 오고 매우 추웠다. 그래서 환자가 급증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물음표 붙는다. 왜냐면 그 서울에서는 눈이 오면 종식된다고 했는데 경성에서는 오히려 여기는 급증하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오는 거하고는 좀 별개인 것 같다. 다만 이제 너무 건조한 거하고 눈이 와서 약간 공중의 습도 유지가 되는 거하고는 또 상관관계나 좀 물음표는 붙는다. 그런 것도. 어쨌든 그리고 흐름으로 봐서는 벌써 이제는 지방 중소도시로 확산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 당시에. 이런 흐름을 읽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월 십구일에 대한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